부동산 시장과 정책, 여러분들 교재 31페이지 하겠습니다. 자, 31페이지에 보시면 부동산 시장과 정책이 있으시죠? 제2절. 제1번에 보시면 주택시장의 정부 개입이 있어요. 1번에 보시면 정부 개입의 목적이 있죠. 정부가 부동산 시장을 개입하는 목적이 뭐냐. 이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물어보는 거고요. 교재에 있는 거 잠깐 읽어드릴게요. 여러분들 다섯 번째 줄에 잠깐 볼게요. 자, 효율성 측면에서 정부의 개입은 주택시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줄치세요. 시장의 실패를 보완하고, 시장 실패를 보완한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1번 체크하시고, 적정한 자산 배분을 달성하기. 자산 배분 달성이 2번. 그래서 정부가 개입하는 이유는 첫 번째, 시장의 실패 이유를 보완한다는 거, 그 다음에 적정한 자산 배분을 한다는 거. 또한 주택은 긍정적인 외부 효과를 창출하는 가치재이다. 노후주택을 정비함으로써 그 지역의 삶과 질과 주거의 안정성을 높여주며, 주거의 안정성 3번 체크하십시오. 첫 번째, 시장 실패 보완. 두 번째, 자원 배분의 결정. 그 다음에 세 번째, 주거의 안정성. 그 다음에 재산세 등의 지자체 세금을 통해 도시 자체의 경제 발전에 기여하기 목적에서 정부가 개입을 한다. 그래서 정부가 개입하는 목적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시장 실패 보완. 아셨죠? 두 번째, 자원 배분의 달성. 세 번째, 주거의 안정성. 네 번째, 지자체 세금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개입하는 목적 네 가지. 시험장에 가면 이것 말고 다른 거 하나 들어올 수 있어요. 아셨죠? 그래서 첫 번째, 다시 말씀드립니다. 시장 실패를 보완하기 위해서, 두 번째, 자원 배분을 달성하기 위해서, 세 번째, 주거의 안정성을 위해서, 네 번째, 세금이죠. 세금을 확충하기 위해서 정부가 개입한다. 이 정도 보시고, 자, 한 장 넘기셔서 32페이지. 자, 2번 주택정책의 수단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줄에 이렇게 돼 있죠. 정부는 수요와 공급의 모든 측면에서, 모든 체크하시고, 모든 측면에서 주택시장에 개입할 수 있다. 있다 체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측면에서 한다. 개입할 수 있다. 있다 체크. 자, 정부는 임대주택 등을 공급하거나 각종 주택 관련 세제 개편과 규제 그리고 보조금 등으로 시장에 직접 체크, 직접 개입합니다. 아셨죠? 중요한 단어 세 개입니다. 모든이란 단어, 개입할 수 있다라는 단어, 그 다음에 직접이란 단어. 이런 단어가 다른 거로 바뀌어요.
아셨죠? 그래서 그 세 가지 단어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그 중간에 두 번째 paragraph에 있죠. 규제에는 뭐가 있다? 대출 규제가 있고 거래 규제가 있고 가격 규제 세 가지가 있죠. 그 규제하는 내용이 뭔지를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 대출 규제, 대출 규제는 뭐 거기 있죠. LTV, DSR 이런 게 있고, 그 밑에 거래 규제 있죠. 거래 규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그 바로 밑에 전매 제한. 전매 제한 찾으셨어요? 예, 전매 제한이 중요하고, 그다음 그 옆으로 가셔서 가격 규제 있으시죠? 가격 규제 제일 중요한 단어 분양가 상한제. 그래서 규제하는 게 세 가지 있어요. 대출 규제가 있고 거래 규제가 있고 가격 규제 있다. 대출 규제는 뭐 LTV, DSR, DTI도 있어요. 그 세 가지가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 거래는 전매 제한이 있고, 그 다음에 가격 제한은 분양가 상한제가 있다. 꼭 타이틀과 해당되는 내용을 연결시켜서 여러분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32페이지 하단에 보시면 2번 조세 정책의 효과가 있으시죠? 1번 부동산 조세 정책의 목적이 있습니다. 자, 국가가 이제 조세 정책하는 목적이 뭐냐라는 건데요. 맨 밑에 줄에 부동산 조세란 부동산을 과세 대상으로 부과하는 조세를 말한다. 즉 부동산에 과세하는 것 다 그걸 뭐라 한다? 예, 부동산 조세 정책이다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33페이지에 보시면 세 번째 줄. 조세는 정부의 재정 충당에 중요한 재원으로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부동산에다가 이제 조세하는 이유는 결론은 뭐죠? 국가가 세금 거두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정부의 재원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줄. 경제 주체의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쳐 거래의 유인과 보유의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며 이는 시장 전체에서 거래되는 재고 공급량에 영향을 미친다. 줄치세요. 재고 중요한 거, 공급량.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보유세가 늘어나면, 세금이 늘어나면 사람들이 집을 안 사겠죠. 그렇죠? 안 사면 재고량은 늘어나겠죠. 재고량이 늘어난다는 것은 공급이 계속 있다는 뜻이죠. 수요가 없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에서 수요가 없으면 공급은 계속 가는 거죠. 그래서 조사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국가가 자원 확보하기 위해서, 즉 세금 거두려고 하는 게 있고, 두 번째는 재고에 대한 공급량을 조절하기 위해서 한다. 두 가지 기억하세요. 그다음에 2번에 밑에 부동산 조세 정책의 경제적 효과 있으시죠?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AFPK에서 좀 공부했었던 거고요. 1번에 보시면 주택 보유세의 경제적 효과가 있으시죠? 1번에 보시면 자가주택 시장이 있고, 한 장 넘기시면 2번에 임대주택 시장이 있는데, 자, 보유세예요. 보유세 늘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34페이지에 보시면 1-7 그림 있으시죠? 1-7 그림. 자, 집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내가 집이 있어요.
집이 있는데 보유세가, 즉 재산세죠. 조세가 10%에서 갑자기 예를 들어서 뭐 50% 확 올랐다고 칠게요. 확 올라갔어요. 그러면 집을 갖고 있는 나이는 어떻게 되죠? 세금 부담이 크죠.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이 사람은 세금 부담이 크고 있어요. 근데 이 집을 살려고 했던 어떤 갑이라는 사람이 이 집을 10% 정도의 세율이려면 살려고 했는데 <laughs> 세금이 50% 확 올라갔다 했어요. 그럼 여러분들가 집을 사겠어요? 안 사죠. 당연히 안 사죠. 왜냐하면 <laughs> 세금이 높아지면 재산세가 부담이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집을 갖고 있는 사람이 어떤 현상이 발생하느냐? 자, 34페이지 두 번째 줄. 자, 거래량이 감소합니다. 그쵸? 안 사니까. 그리고 수요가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가격은 떨어지겠죠. 그 옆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주택 가격은 하락합니다. 그래서 주택을 보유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거래량은 감소하고 주택 가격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1-7 그래프를 보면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감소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보시면 임대주택 시장을 볼게요. 임대주택 시장. 자, 여러분들이 이 집을 갖고 있어요. 갖고 있는데 세금이 10%인데 50%를 올랐어요. 여러분이 이 집을 을에게 임대를 줬다고 칠게요. 그러면 집주인이었던 나는 보유세가 늘어나겠죠. 그럼 이거를 누구한테 넘길까요? 주인은 임차인한테 넘겨요. 그렇죠? 그런 관계예요. 그래서 보시면 자, 34페이지 하단 맨 밑에 있죠. 자, 결과적으로 주택 보유세가 강화되면 주택 가격은 당연히 아까처럼 매매처럼 하락이 됩니다. 그렇지만 뭐 임료는 어떻게 돼요? 상승합니다. 그래서 보유자일 경우에는 주택 가격이 하락되고 그 다음에 거래량도 줄고, 그 다음에 임대주택일 때는 어떻게 된다? 주택 가격은 하락하고 가장 중요한 거, 임대료는 상승합니다. 아셨죠? 꼭 기억하시고 35페이지 보시면 3번에 정책적 효과 있으시죠? 이게 결론입니다. 정책적 효과 맨 밑에 세 번째 줄. 그러나 찾으셨어요? 세 번째 줄. 조세의 규칙으로 볼 때 자가거주의 경우 부동산의 가격 하락을 통해 소유자가 세금을 부담합니다. 아셨죠? 내가 집을 갖고 있는 사람은 보유세가 늘어나면 내가 그냥 부담한다. 이건 뜻이고, 임대부동산의 경우 임대료 상승을 통해 임차인에게 뭐한다? 전가한다. 그래서 보유세가 늘어나면 자가주택자는 스스로가 이제 그 세금을 부담을 하지만 임대사업을 하신 분들은 이거를 누구한테 전가한다? 임차인한테 전가한다. 이 정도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다음 이번에 보시면 주택거래세의 경제적 효과 있으시죠? 자, 거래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줄, 주택거래세는 대표적으로 매수자에게 부과하는 취득세, 매도자에게 부과하는 양도세로 구분한다라고 해서 한 장 넘기시면 36페이지. 자, 매수자의 세금, 취득세입니다. 자, 취득세. 자, 볼게요.
자, 이 집을 A가 B한테 판다고 생각할게요. 매도한다고 칠게요. 그러면 B는 뭐를 써요? 취득세를 내겠죠. A는 무슨 세금을 내요? 양도소득세를 내요. 그러면 1번은 뭐 있죠? 매수자가 세금을 하는 것, 즉 취득세예요. 취득세가 이 사람이 평상시에 10% 했는데 예를 들어서 이게 갑자기 50%로 늘었다고 칠게요. 가정을 합니다. 그럼 어떤 현상이 발생하느냐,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아셨죠? 그러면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게요. 이 B라는 사람이 A한테 살 때 조금이라도 싸게 살까요? 좀 비싸게 살까요? 아니면 정상 가격을 줄까요? 내가 내 세금이 뻔히 알기 때문에 세금만큼 어떻게 한다? 깎아서 달라고 하겠죠. 안 그러겠어요? 그쵸? 그래서 취득세를 올리면 결론은 어떻게 되냐? 둘 다 영향이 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1번 매수자의 세금 취득세죠. 밑에서 두 번째 줄 끝에 보겠습니다. 즉 세금은 매수자에게 부과되지만 결과적으로 매도자와 매수자가 공동으로 세금을 부담합니다. 아셨죠? 그거 체크하셔야 돼요. 즉 매수자에게 세금을 부여하지만 매수자는 그 부여받은 세금, 즉 늘어난 세금만큼을 누구한테? 매도자한테 요청을 하고 그만큼 어떻게 한다? 가격을 깎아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금을 매수자에게 매기지만 결론은 둘 다 영향이 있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그 다음 2번 매도자의 세금이죠. 이것도 똑같아요. 이 매도자 입장에서 이 취득세는 고정되어 있다 치고요. 양도소득세가 10%에서 50% 늘었다 칠게요. 그러면 A도 비싸게 팔려고 하겠죠. 깎아주지 않을 거라는 거죠. 왜? 자기가 내야 될 만큼의 세금을 A가 받아야 되니까. 누구한테? B로부터. 결론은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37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첫 번째 줄 중간에 이렇게 돼 있죠. 세금은 매도자에게 부과되지만 결과적으로 매도자와 매수자가 뭐한다? 공동으로 부담한다. 아셨죠? 그래서 매수자와 매도자에게 각각 부여하면 양쪽 다 영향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험장에 이거 하면 이게 어떻게 바뀌냐면 매수자에게 취득세를 부과하면 그 취득자가 그거를 부담한다라고 하면 틀려요. 아셨죠? 누구랑? 매도자와 매수자가 공동으로 부담한다. 아셨죠? 양도소득세도 똑같습니다. 매도인이 부담한다. 틀려요. 매도인과 매수자가 공동으로 한다. 이런 단어가, 즉 공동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맞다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3번 조세 귀착입니다. 조세 귀착은 뭐 개념만 기억하십시오. 네 번째 줄. 예. 네 번째 줄. 중간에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누가 더 많은 세금을 부담하느냐입니다. 그래서 누가 더 많은 세금을 내느냐, 이걸 보고 뭐라 한다? 조세의 귀착이라 한다. 뭐 그 정도 개념만 보시면 되고. 한 장 넘기셔서 38페이지. 38페이지 정책적 효과 있으시죠? 4번입니다. 4번 정책적 효과.
양도세가 부과되면 사용자 비용을 증가시켜 결과적으로 부동산 신규 공급을 위축시킨다. 자, 중요한 단어가 나왔어요. 양도세가 늘어나면 뭐가 위축된다고요? 신규 줄치셔야 돼요. 뭐? 공급. 이 공급이 뭐로 바뀌면? 수요로 바뀌면 틀립니다. 자, 양도소득세가 부과되면, 즉 늘어나면 부동산 신규 공급이 위축됩니다. 아셨죠? 왜 무슨 말이냐면 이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자, 집이 한 채가 있어요. 이게 A 소유예요. A 소유가 평상시는 세금이 10%였는데 양도소득세가 이 친구가 50%를 올랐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같으면 이 집을 팔겠어요? 안 팔죠. 안 팔게 되기 때문에 그 시장에 주택이 나와 있는 주택이 줄어들겠죠. 줄어든다는 것은 결론은 뭐죠? 공급이 줄겠죠. 그래서 양도소득세가 높아지면, 즉 양도소득세를 부과하면 이 소유자들은 그걸 시장에 안 내놓습니다. 안 내놓고 그냥 보유하고 있습니다. 왜? 세금 안 내면 되니까. 그래서 시장에 공급이 줄어든다. 아셨죠? 기억하시면 되고, 그 밑에 세 번째, 네 번째 줄에 뭐라고 되어 있냐? 동결효과죠. 동결효과. 그래서 가격이 오른 부동산 처분을 기피함으로써 부동산 공급이 뭐하다? 감소하다. 이걸 보고 뭐라 한다? 동결효과라 한다. 아셨죠? 그래서 양도소득세가 늘어나면 시장에 공급이 줄고, 이 공급이 줄는 것을 뭐라 한다? 동결효과라 한다. 이게 지금 48페이지에 있는 내용이고요. 이럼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것이 39페이지에 있어요. 39페이지 세 번째 줄 볼게요. 주택에 부과되는 양도소득세는 저소득층의 주거 비용을 증가시킵니다. 자, 줄 쳐놓으세요. 저소득층의 주거 비용을 증가시킨다. 그리고 고소득층의 조세 납부 연기로 인해 소득 보전 효과로 인해 소득 분배가 악화됩니다. 소득 분배 악화 체크. 거주 이동과 노동 이용이 제약됩니다. 그래서 생산 요소의 효율적 배분이 저해됩니다. 그래서 양도소득세가 늘어나면 첫 번째 공급이 줄지요. 그리고 또 하나 뭐가 있냐면 거기에 파생되는 효과가 첫 번째 저소득층의 거주 비용이 늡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이 사람이 거주자, 즉 갑이라는 임차인이 있다고 칠게요. 그럼 이 사람은 뭐가 돼 있어요? 집을 안 내놓죠. 안 내놓으면 시장에서 공급이 줄죠. 공급이 줄면 수요는 늘어나고, 공급이 줄고 수요가 늘어나면 어떻게 돼요? 가격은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의해서. 그래서 임료가 늘어나요. 늘어나기 때문에 이 임차인은 비용이, 주거 비용이 어떻게 돼요? 늘겠죠. 아셨죠? 그래서 첫 번째, 저소득층의 주거 비용이 증가한다. 두 번째, 고소득층의 조세 부담 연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A라는 사람이 이 집을 안 팔아요. 안 팔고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그냥 보유세 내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세금이 안 나오죠. 세금이 안 거쳐지니까 자산 배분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자산 배분이 악화된다. 그 다음에 거주 이동과 노동 이용이 제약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갑이라는 사람이 직장이 예를 들어서 가까운 30분에 있는 이 거리에 있었다고 칠게요. 근데 이 사람이 뭐가 됐어요? 다른 데로 이사를 가고 싶어요. 이사를 가려고 쭉 봤더니 이 집이 똑같이 양도소득세가 늘어나면서 어떻게 임차료가 올라갔어요. 지금 여기서 임차료를 예를 들어서 월 100이었다면 여기는 150을 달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동하겠어요? 비록 이 사람이 거주가 불편하더라도, 즉 내가 살고 있는 집과 새로 생긴 그 직장이 멀더라도 그냥 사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비용 때문에. 그래서 거주 이동이 어려워진다. 그 다음에 뭐죠? 노동의 이용이 제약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사람이 이 새로 이 직장에서 열심히 다니는데 새로운 직장에서 이 사람을 데려다가 새로운 일을 부여하고 싶은데 뭐가 비싸니까? 임료가 늘어나니까 이 새로운 직장을 이 사람은 받지 않죠. 그냥 기존에 있는 직장 다니는 거예요. 왜? 임료가 비싸지니까. 그래서 양도소득세가 늘어나면, 즉 좋은 것도 있지만 나쁜 것은 첫 번째, 저소득층의 주거비용이 늘어난다는 거. 두 번째, 소득분배가 악화된다는 거. 세 번째, 주거이동이 제약된다는 거. 네 번째, 노동의 이용이 제약된다. 이런 단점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같이 연결시켜서 외워주시고, 이걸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잠깐 생각하시면 아마 쉽게 이해하시고, 이해하시면 외우기가 편하시니까 먼저 이해부터 하시고 그 다음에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3번 보시면 임대료와 분양가 규제가 있으시죠? 1번에 보시면 부동산 가격 규제 개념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세 번째 줄, 밑에서 세 번째 줄에 있는 단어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밑에 세 번째 줄 이렇게 되어 있죠. 이러한 가격 규제 정책은 단기적으로 체크. 단기적으로 체크. 이 단기적이 장기적으로 바뀌면 안 돼요. 단기적으로 시장 가격을 하락시킬 수 있는 효과가 있지만 인위적인 가격 조정으로 인해 부작용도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시장에, 즉 부동산 시장의 가격을 이렇게 국가가 이렇게 규제를 하면 단기적으로는 약간의 효과는 있어요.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그렇지 않다. 그래서 키워드 단기적이라는 단어 이거 기억하시고 시험장 가서 이 단기적이 장기적으로 바뀌면 안 된다 기억하시고요. 한 장 넘길게요.
40페이지. 임대료 규제에 영향이 있습니다. 임대료 규제입니다. 자, 임대료 상한제죠. 국가에서 하는 게 크게 두 가지가 있죠. 분양가 상한제하고 임대료 상한제인데, 그래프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현재 가격이 P죠. P0. 기준 가격이 P0인데 R이네요. 국가가 현재 이제 시장에서 있는 가격이 이 가격이라고 칠게요. 예를 들어서 임료가 시장에서 얼마다? 100만 원이다 라고 친데, 국가가 임료를 100만 원 받지 말고 80만 원만 받아. 이렇게 규제를 했다고 칠게요. 아셨죠? 그걸 보고 이제 임대료 규제라고 그러는데, 이러면 어떻게 발생하느냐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자, 1번에 보시면 임대료 규제와 수급량이시죠. 자, 국가가 임대료를 규제를 했어요. 100만 원이라는 이제 시장 가격이 있는데 국가가 그냥 임료는 80만 원까지 받아 라고 했다고 치자고요. 그럼 어떤 현상이 발생하느냐? 자, 두 번째 줄, 밑에서 두 번째 줄. 임대료 상한이 균형 가격보다 낮아지면, 균형 가격보다 낮아지면입니다. 낮아지면 공급이 감소되겠죠. 당연히. 공급이 감소되고 소유는 증가합니다. 중요한 단어, 공급 감소, 수요 증가. 그래서 그 밑에 보시면 QD와 QS 요 간격이 있거든. 요 간격처럼 뭐가 발생한다? 초과 수요가 발생한다. 여러분 기억할 거는 두 가지입니다. 국가가 임대료를 규제를 하면 첫 번째 중요한 단어예요. 공급 감소, 그다음에 수요 증가. 아셨죠? 꼭 기억하시고. 그래서 이번에 보시면 임대료 규제에 대한 부작용입니다. 이 부작용을 여러분 시험장 기억하시면 나올 건데, 제가 아까 해드렸던 거랑 좀 비슷한 건데요. 읽어드릴게요. 두 번째 줄. 초과 수요 상태가 지속되어 더 높은 가격을 지불할 능력이 있는 임차인들로 인해, 줄치세요. 암시장. 암시장 형성이 되는 부작용이 발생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국가가 80만 원으로 임료를 제한했어요. 그렇죠? 근데 나는 더 낼 능력이 있는 그런 임차인이라고 칠게요. 그러면 암시장이라는 게 뭐냐면 이중계약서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국가에 신고하는 건 그냥 80만 원이고, 개인과 개인 간에서는 좀 더 높은 계약서 써가지고 이중계약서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암시장이 형성될 수 있다. 그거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또한 주택 소유자는 추가적인 비용을 들어 주택을 수선하거나 또는 임대를 높일 수 없으므로 장기적으로 임대주택의 질이 뭐한다? 하락한다. 자, 집주인 입장에서 볼게요. 집이 있는데 이게 좀 이상해요. 수선해야 돼요. 수선하고 나서 임료를 받아야 되는데 이 수선하는데 예를 들어서 비용이 100만 원 들었다고 칠게요.
이 사람이 100만 원 들어서 이걸 고쳐 또 얼마를 받아야 돼요? 80만 원밖에 못 받아요. 그러면 집주인 입장에서 그걸 수선할까요? 안 하죠. 그래서 주택의 질이 떨어집니다. 아셨죠? 그래서 주택의 질이 하락할 수 있다. 그 다음에 특정 지역의 임대주택에 거주하고 있는 임차인은 다른 곳으로 임대주택을 구하기 어려우므로 이동의 제약이다. 제가 아까 설명했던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 동네에 있는데 다른 쪽으로 이제 직장이 변경돼서 가고 싶은데 그쪽에 있는 것도 임료가 비싸져요. 그러면 이동을 못 하는 거잖아요. 아셨죠? 그래서 이동이 제약되고, 그다음에 기존의 임차인들의 이동이 저하되면 새로운 임차인들의 임대주택이 더욱 구하기 어렵기 때문에 악순환이 발생한다. 그래서 임대료 규제를 하면 좋은 점도 있습니다만은 나쁜 점, 첫 번째, 암시장이 형성된다. 두 번째, 주택의 질이 떨어진다. 세 번째, 이동에 제약이 있다. 네 번째, 새로운 주택을 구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악순환 네 가지 정도로 기억하시고 시험장에 가서 나오면 여러분들이 쉽게 곤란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41페이지 보겠습니다. 41페이지. 자, 분양가 상한제. 조금 전까지 뭐 했어요? 임대료 상한제. 지금은 분양가 상한제. 분양가 상한제. 똑같습니다. 기존의 이 동네의 주택의 분양가가 시장 가격이 예를 들어서 아파트의 분양가가 10억이다. 근데 국가가 10억 하지 말고 8억으로 해. 뭐를? 분양가를 딱 정해버려요. 그걸 보고 분양가 상한제라고 그러죠. 그래서 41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분양가 상한제의 경제적 효과. 첫 번째 줄. 분양가 상한제는 가격의 상승 체크. 상승 체크. 제가 왜 체크하라고 그러냐면 시험장 가면 이 상승이 뭐라고 되냐면 상승 또는 하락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틀려요. 상승 또는 하락이 아니라 뭐다? 오로지 상승입니다. 여러분 시험장 가가지고요 힘들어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용어를 여기 책에 나오는 용어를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돼요. 아셨죠? 근데 시험장에서 시험 출제원들이 이렇게 살짝살짝 말을 바꿔요. 그래서 이거 지금 말씀드렸던 분양가 상한제는 가격의 상승의 우려, 그러니까 올라갈 우려가 있는 곳을 하는 것이지 상승 또는 하락이라고 지금 틀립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용어를 정확하게 기억하시라고요. 그래서 가격의 상승 우려가 있는 지역에서 공동주택의 가격을 줄치세요. 누가? 국토교통부령입니다. 자, 국토부 장관의 영에 의해서 이 국토교통부령을 뭐로 바뀌냐면 대통령령으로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아셨죠? 그래서 국토교통부령 체크하셔서 꼭 기억하시고 이게 다른 거로 바뀌면 안 된다. 자, 국토교통령에 정하는 기준에 따라 분양가 이하에 규제하는 주택 수요 체크, 수요 관리 정책입니다. 그래서 이 개념만 기억하셔서 첫 번째, 분양가 상한제란 가격이 뭐다? 상승 체크, 우려가 있을 때 누가 한다? 국토교통부령으로 합니다. 대통령이 아닙니다.
그래서 뭐를 관리한다? 주택의 수요 관리를 한다. 수요. 공급이 아니에요. 수요 관리하는 것. 이걸 보고 뭐라 한다? 분양가 상한제를 한다. 그러니까 분양가 상한제라는 용어를 정확하게 기억하세요. 세 개 기억하셔야 돼요. 세 개. 이렇게 쭉 내려오시고, 내려오셔서 밑에서 네 번째 줄. 네 번째 줄. 신규 주택의 공급을 감소시킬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며 이러한 공급의 감소는 장기적으로 주택가격 상승시킬 요인으로 작동할 수 있다. 즉 분양가 상한제도 단기적으로는 좋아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는 주택가격을 상승할 수 있다. 이런 단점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 한 장 넘길게요. 자, 42페이지 4번 주거복지정책 있죠. 자, 국가에서 하고 있는 주거복지정책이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임대주택 공급과 두 번째 임대료 보조정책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를 개념을 좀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돼요. 시험장 가면 이걸 비교하는 문제가 나오니까요. 아셨죠? 자, 볼게요. 두 번째 줄 볼게요. 두 번째 줄. 국가는 일종의 가치제인 주택에 대하여 줄치세요. 저소득층. 저소득층. 예, 저소득층에 대하여 최소한의 주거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 여러 가지 수단을 활용하는데 그중 대표적인 것이 임대주택의 공급과 임대료 보조 정책입니다. 자, 국가가 저소득층을 위해서 하고 있는 정책. 첫 번째, 임대주택 공급 정책. 두 번째, 임대료 보조 정책. 두 가지가 있다. 자, 공동임대주택은, 자, 공동임대주택은 옆에 줄 치세요. 정부 체크. 정부가, 국가가 하는 겁니다. 정부가 임대주택을 줄 치세요. 직접. 자, 정부가 직접 하는 거예요. 아셨죠? 정부가 직접 건설하여 일정한 요건을 갖춘 저소득층 가구에게 공급하는 주택입니다. 개념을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돼요. 자, 공동임대주택은 누가 한다? 정부가 합니다. 정부가 어떻게 한다? 직접 합니다. 그래서 집을 줘서 저소득층에게 공급하는 것. 그걸 보고 뭐라 한다? 공동임대주택이라 한다. 그다음에 임대료 보조정책이 있습니다. 임대료 보조정책은 일정한 요건을 갖춘 가구에게 출치세요. 여기 민간이죠. 민간 임대주택입니다. 아까 공동임대주택은 정부가 하는 거고 임대료 보조정책은 민간 임대주택에 뭐를 준다? 임차료를 보조하는 겁니다. 달라요. 아셨죠? 그래서 민간 임대주택의 임차료의 일정 부분을 누가? 정부가 대신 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는 국가가 집 지어서 주는 거고 하나는 임대주택, 즉 민간주택에 살고 있는 저소득층에게 뭘 주는 것? 임료를 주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개념을 정확하게 기억하시고 그래서 그 밑에 두 정책 모두 시장의 가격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주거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다음과 같은 차이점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임대료 보조 정책은 수혜자가 낮은 임차료를 지불하며 그 가격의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임지를 선택할 수 있지만, 임지, 자, 입지입니다. 입지. 입지. 즉, 입지 선택할 수 있는 게 뭐죠? 임대료 보조 정책. 자, 입지라는 게 뭐냐면요, 사는 지역이에요. 입지, 사는 지역. 무슨 말이냐면, 자, 볼게요. 국가가요, 임대주택을 져요, 직접. 지고서 이거를 이제 저소득층한테 이렇게 분양하죠. 이걸 보고 뭐라고 했어요? 임대주택 공급이죠. 임대주택 공급은 국가가 직접 져서 이 건물을 임차인에게, 즉 저소득층에게 살 수 있도록 제공하는 것. 이걸 보고 뭐라고 한다고 했죠? 임대주택 공급에서. 그래서 이 사는 사람들, 즉 여기서 거주하시는 분들은 이 지역을 자기 스스로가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없죠. 그냥 국가가 져준 데 가서 사니까. 그러니까 입지 선택권이 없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임대료 보조 정책은 이쯤 민간인들이 이렇게 일반인들이 이렇게 졌던 이 주택지가 가서 사는 거예요. 사는 거를 누가? 국가가 뭐를 제공해 주는 거? 임료를 지원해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임료를 받는 사람들은 입지를 스스로가 뭐 할 수 있어요? 선택할 수 있어요. 이게 시험장에 잘 나와요. 아셨죠? 그래서 임대료 보조 정책은 그 수혜자가 뭐 할 수 있다? 입지를 선택할 수 있다. 아셨죠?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그 옆에 뭐라고 돼 있어요? 공동임대주택은 입주자가 고정된 입지와 주거 서비스를 제공되기 때문에 임대료 보조 정책에 비해서 효율성 증폭이 그만큼 뭐다? 적다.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기억할 거는 두 가지입니다. 개념을 정확하게 기억해요. 개념. 그래서 정리해드리면 임대주택 공급은 정부가 직접 져서 저소득층한테 제공하는 것. 그렇죠? 그리고 입지 선택권이 없다. 기억하시고, 임대료 보조정책은 민간 임대주택에 살고 있는 저소득층에게 국가가 임료를 보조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입지 선택권이 있습니다. 효율성으로 보면 어디가 더 좋다? 임대료 보조정책이 더 효율성이 있다. 여기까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쉬었다 하겠습니다.